예, 오늘은 아, 마가복음 아, 칠 장이죠. 이백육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 이제 딱 반이, 반이 나오는 반이요. 이제 십이 장까지 있는데, 아, 반이 나왔고, 어, 이제 요한복음이 또 다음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상하면서도, 어, 조금씩 다릅니다. 이 사복음이 이 글씨는 똑같은데 내용이 달라요. 아, 사복음을 목적으로 마태복음에서 하는 똑같은 글과 아, 마가복음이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또, 또 다른 거죠. 그게 이제 아주 점점 희한합니다, 그게요. 그래서 어, 사복음이 같은 걸 쓴 게 아니라 다른 내용을 쓴 겁니다. 왜? 표현한 원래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어, 반복이 되면서도 동시에 사실 다른 게 나오는데, 어, 그런, 어, 다른 것을 그 글 쓴 목사 다르기 때문에 해서 다른 설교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설교랑 어, 또 다른 이유가 보면 그 달라요, 내용이. 우리는 마태복음, 누가복음 주목되는 걸 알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다른 부분을 우리가 이제 더, 더 알게 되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어, 뭐 반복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죠. 마태복음하고, 어, 어, 누가복음하고요. 근데 이 반복이 사실은 반복이 아니고 조금 다른 걸로 알았는데 육십일 절입니다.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은 빌립보 가이사랴의 마을로 나오셨습니다. 마을들로 나오다. 아니, 어디서 나왔을까요? 어디서? 어, 빌립보 가이사랴는 어, 헬몬산 밑에 있는 최북단에 있는, 어, 그 헬몬산에서 물이 흘러나오고요. 그 물이 흘러나오는 곳에서 그 성전터들이 많이 있어요. 성전터. 어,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이제, 어, 산에서 많이 뭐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여기도 좀 약간 이제 그, 뭐, 뭐 신앙의 뭐, 뭐 근원지랄까, 발상지랄까, 그런 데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물이 많아서 물이 이제 근원지, 나중에 이제 요단강, 어, 돼가지고 갈릴리 호수에 물이 근원지 되고요. 아주 그냥 주변에 산림이 울창한, 아, 곳입니다. 곳입니다. 헬몬산 독쪽에는 이제 지금도 스키장이 있고요. 높으니까 이제 눈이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키장이 있고요. 이렇게 좀, 어, 좀 다른 분위기가, 아, 빌립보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는 이제 시저, 어, 시저. 그러니까 이제 그 수도를 세 군데 있었는데 수도 중에 하나로 거주면서 북부의 수도에 해당되는, 아, 장소였습니다. 로마 통치 가운데에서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들로 나오셨습니다. 어, 그리고 길에서, 어, 길에서, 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어, 실제로 지금도, 어, 그 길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어, 운치가 참 좋습니다. 아, 가이사랴 빌립보 그쪽에서 이 길은요, 뭐 이, 이 냇물과 뭐 이런 웅덩이 물들 고여있는 데 많고요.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제 아, 길에서 어, 아름다운 장소에서 아마 아, 말씀합니다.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 좀 어, 예수님답지 않죠. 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예수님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렇잖아요. 아, 각각 믿음이 개별적이지, 개별적인 믿음이지, 아니요, 사람들이 어떤, 어떤, 어떻게 보느냐는 게 뭐 중요합니까? 아, 그것은, 그것은 이렇게 신앙적인 어떤 그런 어떤 성지랄까요? 그런 데서는요, 사람들이 아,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은 사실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어떤 그, 뭐, 기독교 성지, 어떤 그, 또는 어떤, 어떤 위대한 성경 인물들, 어떤 그런 어떤 사람의 어떤 어떤 책이라든가, 어떤, 어, 어떤 그 설교집이라든가, 이런, 어, 기존에 믿은 사람들, 기존에 믿는 사람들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들 누구라 하느냐? 자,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신앙이, 신앙이 과연 사람에게 얼마나 영향을 받았느냐, 그 문제예요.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고요. 그러면 사람은 뭐가 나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내용이 나한테 튀어나오는 겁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신학교 다닌다면 뭐가 나옵니까? 칼빈이 나와요. 칼빈 안에서요. 칼빈이 나오죠. 왜? 그걸 교육받았는데요. 근데 문제는요, 칼빈은 지옥 갔다는 사실이에요. 자, 우리가 내가 뭘 믿는데, 믿는데 그 믿음의 선조가 루터는, 루터교는 루터의 영향을 받죠. 루터 신학교도 있고요. 북유럽은 루터교 북유럽이죠. 누가 나오느냐? 루터의 사상이 나오죠. 루터가 천국 갔을까요? 뭐 지옥을 크겠죠. 완전 패닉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내가 뭘 믿고 있는데, 내가 믿고 있는데 그 믿음을 정립한, 정립한 영향을 준 그 목사, 때로는 장로, 집사, 그걸 지옥에 있다는 게 문제예요. 왜냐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뭐예요? 전통에서 내려오거든요, 내용들이요. 우리는 그걸 답습하죠. 교회에서. 그렇게 믿고 있고요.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답이 없는 거예요.
모두가 믿고 신뢰하는데 문제는 지옥 갔으니까 하나님과 다른 세계에 있는데 우리 기독교로 그걸 알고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했어요? 교회를 다닐 수도 없고 다녀도 지옥 가고 예수를 믿어도 지옥 가고 완전 우리 빠집니다. 특히 교회가 대교일수록 거의 지옥 가거든요. 남들이 많이 인정할수록 지옥 가고요. 또 유명할수록 지옥 가고 근데 그분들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은연중에 실제로 우리 안에 있는 걸 보면요. 결국은 누가 나한테 알려준 내용이 다지 내게서 나온 건 거의 없거든요. 사실은요. 내가 연구한 것도 없고요. 거기서 패닉이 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라는 질문은 뭐 이런 거예요. 너희들 갖고 있는 사상이, 사상이, 사람들 사상이 너희 안에 있어. 한번 나한테 말해봐. 내가 고쳐줄게, 고쳐줄게. 고쳐주겠다는, 고쳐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라고 불리는 그 내용들 있잖아요. 아, 믿음 좋다. 그게 어디서 그게요. 그게 어디서 와서 믿음 좋다는 게요. 아, 정말 그 믿음이 좋아. 그게 어디서 와서 그 관념이에요. 사실 관습적으로 내려온 관습에서 인식, 내가 경험되고 또 내가 인식된, 학습된 내용을 내가 정해서 믿음 좋다고 평가되는 거거든요. 사실은요. 사람에서, 사람에서 그게요. 하나님에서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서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라는 어떤 그런 준비를 때요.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믿어야 할까라는 건 아주 그냥 거기 도달됩니다. 어떻게 믿어야 될까? 우리는 그냥 교회 다니니까 생각 없지만 앞에 있는 목사가 지옥 가거든요. 어떻게 믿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은혜 받고 했던 분들이 지옥 가 있고 그거 어떻게 믿을 겁니까? 뭘 믿을 거예요? 어떤 사상을 믿을 거예요? 어떤 이론을 믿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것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왜 고려하지 않냐? 그냥 그들이 믿는 믿음으로 처음부터 또 믿기 때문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 검증하지 않죠. 검증하지 않냐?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냥. 사실 아닌데. 사실은 진리가 아니고 사실 지옥 갔는데 우리는 천국이라고 믿고 있고요. 또 그걸 진리 믿게 되니까 이게 그냥 잘못된 게 그냥 그대로 이어질 뿐이지 과연 그것이 성경적이냐 부분 되면 거기서 이제 우리는 딜레마입니다. 과연 성경적이냐? 과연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이 어디 거냐예요.
심지어 우리가요, 성경을 볼 때 말이죠. 내가 학습된 내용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성경이라는 게. 만약 내가 달리 배웠으면 그것도 안 볼 거예요. 우리의 모든 해석력도 그것도 답습된 거예요. 해석력도요. 해석도 답습되어 있죠. 그러니까 같은 눈으로 보는 거예요, 성경 볼 때. 어디 길이 없어요. 내가 뭘 이해할 때도 누가 한 말, 말을 내가 해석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와 동일한 뿐이지 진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할지라도 그들도 어릴 때부터 믿던 믿음의 내용이 있었고요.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사상들이 있었죠. 그걸 이제 드디어 곤란해 주셔가지고 참된 믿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시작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라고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는 많은 진리에 대한 물음을 우리 스스로 가져야 됩니다. 진리에 대한 믿음을, 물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이 어떤 것을 깨닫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모티브, 동기가 됩니다. 있는 상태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한번 검증하는 과정이죠. 과연 그런가? 베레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아주 말씀이 그러한가 하고 말씀을 상고했다고 되어 있죠. 성경전에. 그것은 의심을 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이 과연 그런 것인가 우리가 자꾸 연구하고 노력해가지고 얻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온전하지 않습니다. 설교도 온전하지 않고 삶도 온전하지 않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말씀한 게 진짜 이건가 우리는 연구해 우리는 것을 알아낼 수 있는데, 드디어 이제 어제 우리 출판팀이 이제 헬라어 마태복음 그 책을 복사하고 이제까지 우리가 이제 번역한 내용을 이제 복사해서 드렸죠. 이제까지 믿었던 내용들 다 있죠, 누구든지. 근데 그것을 뭐예요? 바로 잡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만약 이제까지 받은, 이때까지 흘러온 내용이 맞다면 지옥 갈 이유가 없거든요. 그죠? 아, 지옥을 왜 가요? 진리가 바른데. 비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음 좋다는 개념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믿음 좋다는 게 뭐예요? 병 주면 믿음 좋다래요. 그쪽 세계, 어떤 세계는 또.
근데 믿었다 그래요. 그좀 아닌 것인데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이제 그 진짜 팀이 한 달 동안 이제 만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면요. 그러면 이제 다시 더 진리로 가까워집니다. 왜요? 언어기 때문에. 성경의 바른 해석이 뭡니까? 가장 베이직입니다. 바른 해석이. 우리 전도서를 나가 있죠. 전도서에 뭐예요? 전도서에 지옥 천국이 막, 막 천지 넘쳐나요. 전도서 볼 때 뭐냐? 그런 사람들이 전혀 보죠. 왜 보느냐? 그 글을 이해 못해서 글을 이해 못하니까. 까만 글씨 하얀 건 종이에요. 전도서가 천국 지옥 넘쳐납니다. 아니 성경 원래 다 그래 어디든지요. 근데 그런 게 안 보여요. 어떻게 사는가 방법만 나옵니다. 지혜서 해가지고. 아니에요. 잠언도 천국 지옥 많았죠. 우리 볼 때. 그들이 안 보여요. 그럼 왜 안 보이느냐? 잘못된 해석으로 와가지고 그걸 보니까 이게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멀어지고 멀어지기 때문에 전도 잠언 무슨 뭐, 뭐 시편 이쪽은 그냥 무슨 뭐 우리의 이 신약의 어떤 뭘까? 무슨 뭐 풍요로움을 더해주는 그렇게 무슨까? 뭐 윤활유인 줄 알고 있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이 진리 말씀이에요. 천국지옥입니다. 그래서 보다 왜 그러냐? 잘못된 성경 해석과 잘못된 번역 때문에 미혹된 거예요. 원래 성경은요 굉장히 선명합니다. 우리가 이 헬라어를 원어를 번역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운 줄 알아요, 내용들이. 근데 얼마나 되게 쉽죠. 그죠? 사람들이 헬라어 번역되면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줄 알아요. 아, 얼마나 어렵습니까? 헬라어 번역했으니까 내용들이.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쉽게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이 어렵다, 잘못된 번역이에요. 구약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창세기 번역했는데 내용이 얼마나 쉬워요. 선명하고. 왜 어렵느냐? 번역이 미스예요. 애들 중에서 애들 중에 다 읽어요. 어린이도 다 읽어, 어린이도 다 읽어요. 그 사람들이 우리 성경을 보면 원어 맞아? 기술실사죠? 아니에요. 원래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만들 때부터 모두가 읽을 수 있게 만드신 거예요. 성경을요. 그러니까 어린이 뭐 좀 이렇게 문법 딸린 사람들도 다 쉽게 되는데 번역자들이 자꾸 자기 생각 넣어가지고 변경시켜가지고 어려운 겁니다. 쉬워요. 진리 어렵다고 생각합니까? 진리가 매우 쉬워요. 근데 진리를 어렵게 만들었어요. 진리가 쉬워요. 아주 간단합니다. 왜일까요? 그게 인간의 작품들이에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말한 겁니다. 자, 예수님이 누굴까요? 예수님은요?
이집트로 오신 예수님이 예수님일까요? 아니에요. 이 말씀이 예수님이에요. 말씀의 해석이 예수님 보는 거 똑같은 거래도요. 예수님께서 막 수염이 자라고 몸을 입고 와가지고 누구야? 라는 거 질문하군요. 하고요. 오늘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식하는 것은 동일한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 예수님께서 나, 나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과 오늘날 우리 사장, 우리, 우리, 우리에게 너희들은 성경에서 나를 어떻게 봐? 하고 한 것 동일한 문장, 문장이라도요. 의미고요. 어떻게 보면 성경을 통해서 해석이 정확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확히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환상이나 꿈이나 계시를 통해서 아니더라도 예수님에게 인식된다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을 우리에게 인식시키게 만드는, 눈을 뜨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예수님 안 보이는데 말씀을 읽게 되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느끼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 기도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내 왕으로 모시게 돼 있어요. 희한한 거죠, 이게요. 예수님 안 보여요. 말씀 정확히 해석되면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에 의한 죄사함이 내게 오게 돼 있고요. 예수님의 모든 율법 말씀이 내게 와가지고 순종이 돼 있고요. 안 보이는 예수님이 뭐야? 있는 것처럼 내가 느끼게 돼 있어요. 뭐 때문에요? 바르게 해석된다면. 잘못되니까 이게 없는 거고 험한 걸 찾는 거예요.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면요, 꼭 예수님이 안 태어나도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내한테 영적으로 내게 감지가 됩니다. 느끼는 말이 아니라 왜요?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말씀으로 우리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 정확히 예수님에 대해 가지고 뭐예요? 정확한 신앙 고백과 교리와 내용이 내 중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뭐예요? 그것이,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뭐냐? 교회는 바른 성경의 해석에 의해서 이런 정확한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내가 와가지고 드디어 태동된 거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천국을 인도 못한다면 뭐예요? 교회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교회가, 교회가 아니에요. 천국 인도 못하면 교회가 아니에요.
반드시 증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예요? 이 말씀이 시몬 베드로에 대해서 교회로 연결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회가 뭐예요? 교회는요, 성경이라는 로고스에 대해서 뭐예요? 정확한 해석에 의해서 구원이 이르게 만드는 것이 형상화돼가지고 실제로 조직화된 게 교회예요. 근데 사람들은 뭐예요? 이걸 못 외우기 때문에 사람들의 신앙은 뭐예요? 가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드디어 열두 사도와 사도 바울을 통해서만 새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신약교회를. 왜요? 옛 사람들이 갖고 있는 해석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걸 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바른 해석, 바른 이해, 바른 가르침, 이것이 나중에 최종적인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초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진리사역이 우리가 하는 것이고, 이제 해설 성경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우리는 이제 다른 많은 영혼들에게 아, 이거구나 하고 이제 우리가 감동을 우리가 입혀줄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